그 내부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자, 오월 십오일, 어, 목요일, 예.
삼성전자로 그냥 쏠리게 나왔.
이십오 년 오월 십오일
그런데 지금 동시호 구간에 아직은 삼성전자가 조금은 상황을 보고 있나 봐요.
목요일.
약보합권으로 어, 오만 원 있습니다.
자, 오늘 그 스승의 날입니다. 그죠? 예.
어제 너무 좋았죠.
어, 대체적으로, 예.
영 점 칠삼 퍼센트 정도 오름세 보이고 있고요.
오늘 그 대권 후보들이 스승의 날 관련한, 어, 이, 이야기가 좀 많이 나올 것 같죠?
지금 칠십오사공이라든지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이 대체적으로 뭐 크게 움직임을 나타낼 것 같지는 않습니다. 말씀해주신 에이치엠이 이 칠 퍼센트 정도 강한 출발을 보이고 있고요.
그 부분을 좀 감안을 하게 되면은, 어, 교육 관련주들도 좀 주목이 될 것 같아요.
이오모빌리티가 요즘에 정말 핫하죠. 이 종목이 종목장 차지하고 이고리는 신고가 쓰고 있는데 간밤에 미증시에서도 이 에스케이 관련된 기업들이 주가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어, 비상교육을 올려놨고요. 비상교육 뭐 이미 육 퍼센트네.
실적이 좋아가지고 에스케이파워가 육 퍼센트 그리고 풍성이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메가엠디나 와이비엠, 네, 그런 거는 뭐 아이스크림
이 종목은 자그마치 십오 퍼센트의 강세 흐름을 주면서 다시 한번 완전적으로
에듀, 아이스크림 에듀는 저기 한덕수 관련주로 분류가 돼가지고 올라오면은 패대기 칠 것 같아.
네 배로
<coughs> 그 다음에 케이티이즈 하고요. 실적하고, 그 다음에 인공지능 쪽, 신세계 인터, 신세계 아이엔씨, 예, 신세계 아이엔씨가 어, 십일 퍼센트 급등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걸 같이 보도록 하고, 클로봇이 먼저 나온다, 그죠?
오월 십오일 목요일입니다. 국내 증시 기다렸습니다. 오월 십오일은 또 스승의 날이기도 하죠. 그럴 때 내 주식시장이 누구인가 생각을 해보시면서 그때 초심으로 돌아가 국내 시장의 보름을 보시는 것도 참 고민하거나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오늘 일정 관심 나가긴 했는데요.
케이티이즈, 비상교육, 아스트, 아이씨티케이,
밤에 미국에서 경제 소식 나오는 부분들, 추가 판매라든지 미국 시장에서 주목하고 있는 거고요.
아이씨티케이,
그리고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튀르키예에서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기다리겠다라고 했는데 좀 전에 나온 외신 속보에 따르면은 이 푸틴 대통령은 안 갈 것 같습니다.
음, 아스트가 너무 저렴한 거고, 비상교육이 십일 퍼센트 급등이네.
직접 참여 안 하고요. 어, 보좌관 보낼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바이오요, 단타로 접근.
그래서 러시아, 우크라이나는 일정 좀 어려울 것 같네요.
어, 이, 이오팔공으로 하세요.
그리고 미중 무역 협상은 이어지고 있죠.
이오팔공.
이번이 이 차 협상인데 우리나라에서 만납니다.
일진전기 폴라리스.
제주도에서 이제 미중 간의 관세 담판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폴라리스 에이아이는 너무 높다, 그죠?
요 정도 일정 있고요. 그리고 개장전에 나왔던 중요한 뉴스들 좀 먼저 체크를 해보고요.
아이씨티케이하고 시너지 이노베이션,
알지노믹스라고 아마 제약바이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실 텐데 비상장이어서 상장됐습니다.
이노베이 단타로 훅 빠지겠죠?
이 기업이 일라이릴리와 일조 구천억 원 상장사라고 해도 이 정도면 엄청 큰 건데 거의 이조에 육박하는 기술 이전 계약 체결 소식 나왔습니다.
좀 밀렸다가 삼공이공 정도로 접근하시고요.
알엔에이 기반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관련된 종목군들 관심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씨티케이.
음, 그러면요. 본장 한번 보시죠. 오늘장 양시장 본장 들어가니까 파란불이 동시에 들어옵니다.
아, 왜 이렇게 빨리 가냐.
많이 밀리지 않는 상황입니다.
자, 일육오공공으로 하세요.
미상장 시장이 영 점 구사 퍼센트 하락하고 있습니다.
한번 밀릴 겁니다.
이천육백삼십사 점 사이 포인트 선 기록하고 있네요. 다음으로는 코스닥입니다. 코스닥도 영 점 삼 퍼센트가량 하락하면서 칠백삼십사 육 점 칠백삼십육 점 사칠 포인트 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싹, 단타로 접근하시고 육천 원 이거는
나와는 사 거래일 만에 조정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선물시장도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케이씨에스 한화갤러리아 아이씨티케이 시너지 이노베이션.
선물시장은 삼백오십 선 근처에서 횡보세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수급 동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아따, 비상계획 너무 잘 가네.
오늘장에서 거래소는요, 기관이 좀 많이 파네요. 기관의 매물이 육백이십삼억 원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대부분이 금융투자 쪽 물량으로 볼 수 있겠고요.
양자 쪽, 아, 아이씨티케이 너무 잘 가네.
외국인은 사십오억 원 제한적인 매수 우위, 그리고 또 개인 쪽에서는 오백사십오억 원 사들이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 거래소에서 외국인이 오늘 포함해서 벌써 칠 일 연속해서 수급 이어가고 있거든요. 오늘장의 포지션이 어디 쪽으로 확실해질까요?
미스터블루
다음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은 환율이 매도 흐름이고요.
일오육오,
외국인이 이백억, 기관 쪽 삼십이억 원 이렇게 매도 우위입니다. 개인 쪽에서 이백오십사억 원 매수하고 있습니다. 선물시장입니다. 그동안에 외국인이 꾸준히 샀습니다. 어제도 칠천 개 넘게 대규모로 매수를 해줬는데요.
두산 에너빌리티도 보이고 STX 그린로지스.
오늘은 구백 개 넘게 팔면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기관의 물량
또 저기 뭐야, 북극항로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어요.
개인 전망세 정도 됩니다. 다음은 프로그램 동향입니다. 거래소에서는 차익 차익 모두다 물량이 풀려되고 있습니다.
단타로
일백사십사억 원 정도, 장초반치고는 프로그램 매물이 꽤 많고요.
구이일공으로. 자, 이 정도 보도록 하죠.
삼백오십억 원 매도 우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어서 업종별 동향도 보겠습니다. 오늘